자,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아파트는요, 청계천 인근에 위치한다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지하철역으로는 2호선과 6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신당역, 그리고 1호선과 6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동모앞역과 각각 도보 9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대문 시장 그리고 디자인센터까지 한 도보 10분, 12분 정도면 이용하실 수 있어서 이 지역의 자영업자 또 종사자분들에게 아주 우수한 주거시설로 자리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추천 포인트를 갖고 있는지 한 가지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요. 자, 풍부한 임대 수요 대비 부족한 주거시설이라는 점입니다. 자, 해당 지역은요, 동대문 패션타운과 인접해 있고요. 또 황학동 시장, 또 여러 가지 그 주변의 재래시장들과 인접해 있습니다. 따라서 이곳에 종사하는 종사자분들의 임대 수요가 아주 높은 지역인데요. 상대적으로 이분들에게 경제적인 측면이나 위치적인 측면에서 적합한 주거시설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따라서 이 동지역의 우수한 어떤 직주 근접지의 주거시설로서 아주 그 입지가 좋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를 짚어드린다면요. 자, 소액 투자가 가능하면서 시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요와 공급의 어떤 그런 원리에 의해서 높은 임대 시세가 형성되고 있어 갖고요. 아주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신데요. 동대문 상권과 왕십리 뉴타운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입지해 있어서요. 향후 어떤 정비 사업이나 개발에 따른 시세 상승도 아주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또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이 지역에는 유사한 어떤 소형 주거시설들이 간간히 신축이 되고 있는데 이들에 대비해서 상대적으로는 큰 규모의 단지를 형성하고 있어서 향후에도 어떠한 그 경쟁력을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통적인 어떤 상업지역으로서 동일 수준의 주거시설의 어떤 부족한 이런 희소성은 앞으로도 계속될 그런 전망에 있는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자, 매물 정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동묘역 앞, 그다음에 신당역 도보 각각 9분 거리에 있고요. 준공은 돌아오는 해죠. 2018년 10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면적을 보시면 전용 면적 26제곱미터, 실사용 면적 약 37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구조는 방 2개, 거실, 주방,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2개 동 총 108세대로 구성되어서 입주할 예정이고요. 그중에 오늘은 11층 도로변 남향에 위치한 아주 조망권이 우수한 세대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가격 정보 한번 보시겠습니다. 분양가격 2억 8천만 원입니다. 임대로 진행하실 경우에 전세는 약 2억 5천만 원 예상되고 있고요. 월세는 보증금 2천에 월 90만 원의 수익 예상하실 수 있습니다. 대출은 약 1억 4천만 원 가능할 것으로 보여져서요. 위를 종합해 볼 경우 실투자금은 전세는 3천만 원 아주 소액으로 가능하시고 월세는 대출 포함하셔서 1억 2천만 원에 투자하실 수 있는 소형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 지금까지 황학동에 위치한 풀옵션 투룸 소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